자, 진짜 연결을 시작을 해볼게요. 그래서 여기 잘 보면 잠깐만요. 삼각대 위치를 맞추고 있어요. 여기서 여기 살짝 보시면 엔트리 하드웨어라고 적혀있는 게 있어요. 이 엔트리 하드웨어로 여기 사이트에 입장을 합니다. 그러면
아니 내가 내 남편 많은데 얼굴도 못 봐? 볼 거다, 볼 거다.
여기 이렇게 엔트리 하드웨어를 설치해야 이런 화면이 뜨거든요. 그래서 뚜루뚜루를 클릭하고 여기 컴사를 눌러주면 연결 버튼을 하고 이런 소리가 나면 뚜루뚜루가 소리가 나면서 이렇게 연결이 성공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창을 닫아버리면 안 되고요. 여기서 엔트리라고 쳐줍니다. 그러면 이런 화면이 떠요. 이런 화면이 뜨는데 여기 마우스가 있는 곳 여기에 클릭 하면 이런 화면이 뜰 건데요. 여기 만들기 탭에 가시면 이 작품 만들기라고 있거든요. 이 작품 만들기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떠요. 그래서 하드웨어를 이제 하드웨어 블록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.
자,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막 이런 영상들이 있는데 이걸 클릭하지 말고 그냥 이게 이걸 보고 뚜루뚜루를 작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자, 이상 뚜루뚜루 연결 방법 영상 끝입니다. 은호가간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안녕.